음.
오! 세 번 찍었어. 이제 이건
물이 나와 먹어.
이따가 이거 이제 문 닫고 와.
식사?
네.
어, 달다. 어. 어.
오빠 먹방 찍는다.
나도 먹고 싶다. 아직 나 해도 돼?
아니, 지금 개인 먹방 중이야.
안 되지? 아, 뜨거워!
너네 밥 줄까?
잠깐만. 안 뜨거운데? 저 안 먹을 건데.
너 안 먹어?
전 먹을 건데요.
너 왜 안 먹어?
아버지 저쪽도 찍어 해주세요. 네. 어.
아,
그러지 마세요.
아버지가 저쪽으로 다 해주세요.
이렇게 하면 되지. 더 효율적이지.
아니, 그럼 내가 안 나오잖아.
응, 아버지는 계속
먹방을 찍어봤습니다.
아버지 저 이거 먹어도 돼요?
하나님은 이렇게 부름보지로 감사합니다.
아버지 저 밥 조금만요.
즐거워 행복하고 상태가 건강하고 정직하게 건강하게 들으세요.
조금.
예수님으로 기도를 다음에 먹겠습니다.
햇살이 조금만 이쪽으로 당겨.
이제 밥 먹었네요. 빨리 와, 이제 밥 먹자.
음.
아, 너무 맛있다.
음... 뭐야 왜?
이거 안 매운데? 김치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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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너무 안 맵다.
<laughs> 이 표정 진짜 웃겼어.
맛있다.
그래서 끝에 거만 먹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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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몇 개야?
뭐해? 왜 이래?
이게 누구 거였더라?
너도 거 입었어?
알아, 그쪽 거 집은 생각이다.
어떤 맛이 나?
짠맛.
어떤 맛이 내 거야.
정말 원래 짠맛이나.
이거 내 거야. 내가 작은 거 먹었니? 응? 언니가 집었다 이거.
먹어.
응.
네가 집었으면 먹어.
근데
그럼 이것만 빼고 다 먹을게. 이거 빼고 이거 다 먹을게.
이것 좀 먹어.
그래, 감기 걸려. 아유, 참말로.
아, 그걸 왜 집어?
김치야.
음.
이제
다 안 먹은다고 하면 오빠 빨리 차지해.
밥 두 번. 이거 내가 다 저거 다 먹었대.
너 진짜 왜 그러는 거야, 너?
응? 죽었어, 저기.
아니. 아니, 안 돼. 응.
어, 죽었어.
응, 알아. 쟤 지금 다, 세 개 다 집었어.
아니, 이게 한 개가 잡기 어렵잖아. 이 에디슨 젓가락인데.
아, 우리한테 달라고 하신대. 어, 먼저 밥 주워 주세요.
어?
밥 주워.
아, 저거 아직 그, 아, 아, 아직 있어 밥이. 혜설아.
그래요?
어.
아,
밥 주먹?
주, 어.
주, 거기야, 거.
음.
아버지, 눈치 감독이 밥 주러 가시나 봐.
그래서 난 밥을 말. 아니다. 음! 이게 나한테 말했어. 하지 말라고. 왜?
귀로도 옮는다.
에?
귀로도 옮아.
왜 이게 맛있겠어?
마스크 끄고 있었어.
응.
알겠어.
뭐라고 말했어?
언니가 밥주걱 차지, 밥주걱 차지하게 해줄까?
밥 주먹? 그것보다 이 그릇에 붙은 비닐이 맛있지.
오, 밥주걱이 비닐일 수도 있잖아. 어, 장난하시나. 나 먹어야지.
나 뭐 할래?
어차피 찬물 못 먹지?
뜨거운 물에서 먹으면 되지. 이거 뭐야?
음.
햇살아, 이상한 물 먹었대. 이거 쭉 내려야 되는데 너 이렇게 해서 먹었대.
몰라.
그거 지하수 아니야. 고인물이야. 땅, 땅 밑에 고인물이야. 어? 어. 따뜻한 물은 그냥 고인물, 그 땅 밑에다 지, 지하가 땅 밑에거든? 땅 지 아래하? 그래서 땅 밑에 고, 탱크에 고인 물이라서 먹으면 안 되는 물이고, 목욕할 거나 설거지할 때 쓰는 거고, 찬물은 지하수 그, 그 밑에서 끓여오는 거야. 끓여서 이렇게 쭉 당겨서 오는 물이야. 근데 넌 따뜻한 물이 먹겠지. 띠띠띠띠띠. 너네 내가 왜 물 먹었는 줄 알아?
내가 따뜻한 물, 너, <laughs> 나 있지?
아! 빨리 마스크 껴! <laughs> 아, 지금 좀 고개 돌려가지고 팔로 이렇게 딱 잡고, 어?
됐다.
코 좀 풀고.
할 거 다 안 하고 했.
자꾸 그렇게 하면 나 너랑 밥 안 먹는다.
아! 언니가 이거 짚고 이렇게 했어.
너 장난해? 아니, 뭐 하자는 거야?
아,
언니가 이거 다 먹어.
아. <laughs> 어.
이상한 짓 좀 하지 마, 햇살아. 니 때문에 맛살 못 먹잖아.
그럼 이거 다 버려야 되잖아. 아, 맛살 다 못 먹었는데 내가 다.
니 먹어도 되지.
아니, 난 맛살 다 못 먹는다고 이거.
나 한 개씩 먹어줄게.
감기 걸리자.
아니, 안 그래?
아니야, 안 걸려.
이건 괜찮아.
헐.
어쩔 수 없어.
아니, 난 목욕하다가 있지. 나 그냥 그 따뜻한 물 먹었어. 그래서 샥. 이거 내 거다, 캔디.
이 밥도. 이 정도면 다 배부르겠지? 배부르겠지? 맛있어. 이 밥술이 맛있어? 오! 이거 먹을 거야? 먹지 말 거야. 안 먹을 거야.
엄마 먼저 먹는 사람이 인자도 적어.
저건 내가 먹어야지.
맞아?
내가 먹어야지.
많이 있어? <laughs> 많이 많이 있어.
오! 밥을 비닐이 있다! 차치! 띠! 뭐?
엄마 나한테 밥을 비니 왔다?
밥을 비닐을 짱 맞군.
달라.
어!
없어, 너무 많.
밥을 비닐을 많이 얻었어. 밥을 비닐 좀. 밥을 비닐. 음, 밥을 비닐이 더 쫀득쫀득해.
그런 건 얘기하고 싶어요.
야, 이제 저 밥 있는 통 있지, 검은 통. 그쪽에 밥 있는 부분 빼고 다 싹싹 긁어서 밥을 비닐 다 뺐어.
그건 좀 아니지. 더 먹어?
응. 이렇게. 오! 하나님의 얼굴.
잘 먹었습니다. 얘들, 너네 그 밥 조각 하나 얻으려고 그렇게 많이 먹어? 차라리 나처럼 밥만 줄 먹었지. 얘 진짜 맛있어.
아니, 이제 그만 먹을 거지?
왜?
더 먹을 건데.
나도.
우유?
나 다섯 먹으면 뭐 이거 먹고 끝낼 거야.
언니!
못 먹었다.
다 떼갔네.
내가 엄청 묻혀놨는데.
연습
뭐 되게 조금 남네.
밥풀비닐 뚱뚱뚱뚱 밥풀비닐 나간다. 뚱. 뭐야 밥풀비닐. 짠. 밥풀비닐 밥풀비닐
됐어.
그거 한 사람만 따르면 끝나겠는데.
밥풀비닐
아니야.
밥풀비닐.
한 두 번 더 따를 수 있어. 세 번 정도? 이건 내가 다 먹었다.
언니 이거 먹을게.
안 돼. 너 감기라서 안 돼. 음.
음. 이제 여기 완전 귀 튀게 놔야 돼. 엄청 묻혀놔야지. 이거 누가 가져가나?
그게 맛있나?
음, 맛있어.
맛있다라고 해야지. 맛있다. 맛있나?
자, 이거 누가 가져가나 빨리.
음. 어? 이거 조금밖에 안 남았어.
언니 이제 얼마나?
아.
이것도 먹고.
아니 저쪽 방에 완전
응!
밥주걱에 밥이 완전 쌓여 있을까요? 보여줄게. 밥주걱.
아, 이슬아. 너나 빨리 다시.
이거 뭐 하는 거야? 아.
저렇게 써야나.
이슬이가 코 좀 풀면 좋겠어.
네.
안 되겠다.
알았어.
어, 오빠.
또 먹어?
네?
또 먹어?
네.
네.
얘 밥 주고 먹으려고 지금 밥, 밥 주고.
그만 먹어라, 햇살아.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.
아닌데요? 음, 밥그릇에 가득 채우지 않고 밥그릇에 조금만 채워요.
아니, 얘 작은 그릇으로 지금 한 세 그릇 정도 먹었어요.
알았어. 그리고 너네 이제 작은 그릇 쓰지 말고 큰 그릇 쓰라고 어머니 그때 얘기했잖아, 그지? 햇살 이슬이.
네.
아, 이제 작은 그릇 안 써?
네. 그렇다면, 그렇다면. 으, 으. 난 언니가 탄 오디차 되게 맛있어. 되게 날아와 그대와의 공간이.
아버지께 영원히 믿습니다.
<gasps> 차가운 물 먹으면 안 돼.
빨리 먹을게요.
괜찮아, 그냥 먹어도 돼.
이만큼만 먹고.
이 사람은 차가운 물 먹지 말라 했는데.
어, 어디서 진짜 조금 남았어.
아니, 오빠, 내가, 나도 먹을 거야. 아니, 오빠.
어, 원래 이만큼 타는 거야.
나도 장난이야.
뚜껑.
어.
난 두 번.
오!
아, 음.
밥에 다 묻었잖아, 햇살아. 이거 봐.
전 이제 일어날게요.
으아.
나 이거 어디 창 처음 먹어 엄청 매운데. 물 안 터서 먹어야지.
아, 왜? 그만, 그거야?
빨리 일어나야 돼.
나 밥이라고.
너는 이거 좀 뚜껑 좀 닫아라.
언니 먹어.
뭐야, 가위살. 아, 오케이.
음, 음,
조금만 더 하자.
음,
더 먹어야 돼.
오, 좋아.
그만!
음. 언니도 먹지 마.
언니 밑에 마루가 있다.
먼저 다 줄 거야.
아니, 왜 그러냐고. 난 먹고 싶다. 이거 딱 한 입 먹을게. 끝. 응. 딱 한 입 먹고 끝. 끝. 야, 아껴 먹어야지.
바로 앞에 마루가 있다. 아! 마루가 있어. 마루가 있어. 흘리면 안 돼. 흘리면 안 돼. 흘리면 안 돼. 됐다. 어.
배가 토실토실.
토실토실 아기 이 인간. 나 이거 엄마 돼지 아기 돼지 이거 나 이거 나 그거 피아노 칠 수 있다.
해봐. 제 이름으로 불러봐.
솔솔솔솔 솔라 솔파미 파파솔 파파파 솔파미레 솔솔솔솔 솔라 솔파미
다시.
레레레 파미레 도 도도 솔솔 아 솔솔솔솔 솔솔솔 솔솔솔솔솔 솔솔솔 솔파미레 솔솔솔솔 솔라 솔파미 파파파 솔파미레 솔솔솔솔 솔파 솔파미 레레레 파미.
아, 너 했잖아.
한 개 안 먹어서. <laughs>
먹었어.
이건 섞어야지 진정한 흑미 맛이다.
엄마랑 밥 먹어.
초.
그럼 딱 먹을 수 있어. 많이 많이.
음.
아, 많이. <laughs>
아 진짜 장난해?
야, 이거 갖고 갈 거.
왜 이렇게 음식으로 장난쳐?
갖고 갈 거니까.
찬열이 형이 음식으로 장난치는 사람을 싫어한대.
거짓말 하지 마.
그런가?
거짓말 하지 마.
그런 거 하니까 거짓말이야. 거짓말 말 말 말 말. 마루야, 그만.
마루야, 먼지 좀 먹지 마라.
아무튼 차가운 거 먹으려고.
오빠가 엄마야? 참 알아.
솔솔솔솔솔솔솔. 아직도 사는데.
어.
네? 아몬드요. 견과류는 먹게요.
그래?
음, 난 매일 또 할 거야.